오늘의 이슈입니다. 인공지능 분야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 회사들의 전직 그리고 현직 직원들이 인공지능의 위협을 경고하는 공개 성명을 내놨습니다. 이들은 AI가 인류를 멸종시킬 수도 있다며 대책이 필요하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오픈AI와 구글 등의 전현직 직원 13명이 낸 공개 성명입니다. 인공지능이 인류를 멸종시킬 수 있는 잠재적 위험을 가지고 있는데 개발 회사들이 상당히 많은 관련 정보들을 공개하지 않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들은 이런 위험을 고발하려고 해도 회사들이 비밀 유지 계약으로 입을 묶어놨다면서 대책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개발 회사들이 고발을 막는 계약이나 경제적 보복을 포기하고 직원들의 고발을 검증할 독립 조직을 별도로 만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성명은 업계 선도주자인 오픈AI가 나섰다는 보도 이후에 나왔습니다. 이 팀을 이끌었던 책임자는 사표를 던지면서 회사가 반짝이는 제품을 만든다고 안전은 뒷전으로 밀어냈다고 밝혔습니다. 오픈AI 동시에 퇴직자들에게 회사를 비판하면 우리 돈 몇십억 원어치 보상을 박탈한다는 서명을 받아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오늘 성명으로 AI 개발을 제도적으로 규제해야 한다는 여론은 더욱 거세질 전망입니다. 하지만 AI는 사내 고발 제도가 있다면서 오늘 성명을 받아들이지 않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오늘의 한 줄 브리핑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브리핑, AI 점점 더 무서워집니다. 자, 여기서 잠깐 제가 분위기를 전환할 겸 제 영상을 항상 봐주시는 시청자분들을 위한 깜짝 선물, 그냥 시청만 하셔도 드릴 건데요. 그게 뭐냐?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리는 게 있죠. 이 뉴스들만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가 있다라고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고 있죠. 요즘 이 레이저 무기 AI가 상당히 큰 이슈죠. 근데 이러한 뉴스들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을 때 과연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지는 않는지 제가 항상 되물어보고 싶어요. 아마 이런 썸네일의 뉴스들 이미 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렇게 뜨거운 이슈가 나왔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이것에 관련주는 뭘까? 이 이슈가 돈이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재빠르게 생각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부자들은 이 사회적 이슈가 생기면 이슈가 생긴 쪽으로 돈이 당연히 흘러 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돈이 되는 이러한 이슈와 뉴스를 챙겨보고 이걸 어떻게 돈으로 만드는지까지 생각을 확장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줄 아셔야 당연히 돈을 벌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경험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부자들이 하는 사고방식들, 이걸 어떻게 돈으로 연결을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시청자와 함께하는 이슈, 즉 뉴스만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제가 이때 당시 로봇 관련된 이슈, 합병 소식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떻게 수익을 내드렸냐, 지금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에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딱 3개월 정도만 바라보고 추천 급등주로 두산 로보틱스 추천드렸죠. 매수가와 목표가 여기 보이시죠? 그리고 어떤 사회적 이슈로 주가가 상승할 것인지, 왜 돈이 될 수밖에 없는지 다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제가 200% 수익을 안겨드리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무조건 수익 냅니다. 이런 허무맹랑한 말씀은 드리지 않습니다. 그렇게 두산 로보틱스 엄청난 급등이 나와준 상태고요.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주식뿐만 아니라 코인에서도 엄청난 변동폭을 가져올 큰 파도가 오고 있고요. 여기에 맞춰서 주식이든 코인이든 엄청난 상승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바로 큰 파도, 즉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왔다. 즉 다가오고 있는 미국의 대선입니다. 세상 복잡, 미국 대선 무슨 주식이 오를까? 눈여겨봐야 할 종목은 미국 대선 이후에 비트코인 5억 원까지 봅니다 라고 나오는데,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느냐? 그렇구나, 그런가 보구나. 이게 아니라 이미 바이든과 트럼프의 싸움은 시작이 됐고 관련주들은 이 수요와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겠구나, 이게 돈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거기에 이 대선 11월이죠. 근데 한 가지 더 빅 이벤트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금리와 대선, 이거는 같이 봐야 할 이벤트고요. 이미 미국에서 어느 정도 예상한 움직임대로 우리나라 증시가 움직일 겁니다. 그렇게 9월 금리 나와 11월 대선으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나도 이번에는 미리 좀 대선 관련주를 받아보고 싶다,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제 번호 공개해놨죠. 이거는 제 개인 연락처니까 낮이고 밤이고 평일이고 주말이고 전혀 상관없습니다. 010-2179-4980 번호로 구독, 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달의 관련주 딱 한 가지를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공유해드리면 받아보시고 직접 매수해서 수익을 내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저는 주식을, 코인을 해본 적이 없는데요 하시는 분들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그것도 하나부터 10까지 누구나 알기 쉽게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약간의 농담과 오바를 조금 보태서 말씀을 드리면은 누구나 쉽게, 즉 초등학생도 할 수 있게 그렇게 아주 쉬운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찌됐건 무료니까요. 이번에도 꼭 받아가셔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